역시 내가 생각했던 방이 맞았어. 오케이. 자, 경기 가죠. 색깔이 바뀌었군요. 아니, 그대로구나. 자, 7시가 HuG, 그 다음에 1시가 뭐야, 아이디 바뀌었어. 아, 뭐야. 아, 테이프자라가 아까 이겼나 보네요. 아까 테이프자라가 1승 0, 1승이었던 상태였나 보다. 왜 상대가 바뀌어있지? 아니면 이 로지컬이라는 아이디, 뭐지? 테이프자라가 여기 이거 위키피디아 잘못돼 있었네. 테나스핸드가 첫 맵이 아니었네. 네, 첫 맵이 아니었네요. 어쨌든 간에 선수가 바뀌었습니다. 이게 완전 메이저 선수들 매치는 사람들이 되게 궁금해가지고 다 꼼꼼하게 써놓는데, 이 메이저 선수들이 아닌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좀 약간 하자가 있네요. 아, 로지컬이 아니라 로지셀이구나. 어쨌든 좀 개인적으로 처음 본 아이디입니다. 맵은 라스트 레퓨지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역시 똑같은 시작. 아까 봤던 리플레이로 봤던 build랑 똑같죠? 예, 그냥 바로 달립니다. 이번에도 홀업 최대한 땡긴 형태의 build를 선택했고요. 탱링 시작이 안 좋죠. 아, 이번에 여긴 바로 잡으려고 했는데, 아, 차라리 조금 delay 줬다가 들어왔으면은 이거 피해를 크게 줄 수 있었는데 살짝 아쉽게 됐습니다.
Town is under siege.
이러면 사냥 시작 안 하겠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확실히 tech 차, 이 친구도 아예 그냥 홀업을 배제하고서 빠른 멀티 던질 생각으로, 아예 투어네요. 애초에 상점인 줄 알았는데 투어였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바로 투어. 네, 굉장히 빠른 월을 지었고, 사냥이 굉장히 delay 되고 있는 상황이고, 네, 이제서야 시작합니다.
A town is under siege.
사실 grunt 자체는 지금 와가지고 별로 하는 게 없고 그냥 나 잡아봐라 정도죠. 예, 나 잡아봐라 하면서 이제 괴롭히는, 귀찮게 하는 정도. 좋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허그 분위기 굉장히 좋아요. 이게 되게 위험할 수 있는 게, 이게 entangle이 찍히는 순간 그냥 바로 grunt 끊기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아슬아슬아슬하게 줄타기를 잘하고 있습니다. 야, 쟤는 거 장난 아니야. 야, 씨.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되게 어중간해진 것 같아요. 지금 로지셀이란 나이트 엘프가 굉장히 어중간해진 느낌이랄까요? 자, 111의 션. 진짜 엄청 말린 거거든요, 이게 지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2렙. 이제 2렙. 션 나왔는데 이제 2렙. 아, 그마저도 또 스틸했고요. 자, 빠져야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빨리 빠져야죠. 지금 hex가 없기 때문에, 아, 하나 끊기, 어? 안 보였나, 설마? 아, 이거 로지셀 선수의 굉장히 뼈아픈 실수죠, 결국. 자, 이러면서 어중간한 홀업을 했고요.
굉장히 애매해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진짜 조금만 시간 더 지나면은 오크가 진짜 엔간해서만 안 지는 그런 타이밍이 오거든요. 아직까지는 나이트 엘프도 할만한 타이밍이긴 한데 이게 조금만 시간이 더 벌리면은 나이트 엘프 진짜 암담한 상황이 온단 말이죠. 멀티도 없고 하니까. 결국 이게 자원 싸움으로 밀어야 되는 전략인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공업도 하나도 안 돼 있고요. 자원 많은데 업그레이드 좀 하지. 문에도 막혔고 문글렘도 빨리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뭔가 나이트 엘프의 장점을 제대로 못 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나이트 엘프도 이렇게 척척 딱 맞게 해야지 센 거지 그냥 아무렇게나 대충 한다고 센 종족은 이제 아니거든요. 이제는 아니거든요. 자, 그러면서 투로어. 경험책. 아, 저 먹었으면 3렙인데. 어쨌든 간에. 조커 힐스 한 장. 예, 그쵸. 지금 그냥 비트 스크롤도 그냥 찢어버려야 돼요. 예. 힐스 찍고 지금 굉장히 이거 뺐던 것도 다시 돌아와가지고 힐스 효율에 극대화시킨 거 좋고요. 독타 이스킬 지켜가지고 도저히 나이트 엘프 이길래야 이길 수가 없는 상황까지 가게 되는, 아, 망했어요. 그냥 너무 이도저도 아닌 빌드였어요. 예, 망했습니다. 오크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로 찔러도 괜찮을 것 같고 사냥 가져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하고요.
워막타 아니었나? 그냥 build가 완전 그냥 별로였어요. build가 그냥 최악이었어. 사냥 말린 것까지는 그냥 양보해서 그럴 수 있다 치는데 build가 그냥 망이었어요. 망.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build가 정말 이도저도 아닌 build. 자, 꼼꼼하게 지능책 챙겨주는 거 좋고요. 자, 아무거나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라고 했죠? 예, 찌릅니다. 힐스 2장이 아니라 한 장. <laughs> 한 장이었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인구수도 밀리는 와중에 이렇게 하나씩 끊기는 것도, 자, 독타가 박히고 시작하면은 나이트엘프 입장에서 굉장히 답답하단 말이죠. 심지어 2렙 독타. 마나 아직 충분하고요. 자, 힐스도 있기 때문에 저 링크 걸으면서 최대한 유닛들 효율적으로 살린 다음에 힐스 한 장만 잘 찢어주면은, 예, 지기 힘들 것 같습니다. 아, 독타 free deal. 아, 독타 free deal. 아, 이렇게 보니까 딜이 어마어마해 보이죠. 예. 우와, 뭐야. 없어서 키퍼. 그냥 삭제돼서 키퍼가. 자, 이렇게 하면서 HuG가 1승 챙겨가면서 앞서 나가네요. 자, 바로 따라가죠. 자, 이 경기 테란 스탠드. 테란 스탠드랑 라퓨가 유난히 되게 많이 나온 것 같네요. 이쪽 어사냥을 준비하고 있는 로지셀. 로지켈이라고 읽어야 되나? 뭐라고 해야지? 로지셀이 맞나? 로지켈? 어쨌든.
역시나 선키퍼를 했고, 불마. 자, HuG 선수는 과연 이 초반 동선 어떻게 밟을지 궁금하네요. 아까 전에 테이프자라 선수랑 할 때는 진짜 이렇게 삥 돌면서 동선 낭비가 결과적으로 그냥 장난 아니었죠. 상대방의 전략을 예상을 못해가지고. 자, 부도란지 좀 전진해서 짓고 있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상점 지었기 때문에 여기 하나 빼먹고, 예, 빼먹고서 바로 가겠죠? 센터로. 그러면 타이밍이 딱 맞는 빌드예요. 사실 앞마당 사냥은 옛날에 여기랑 위치가 바뀌기 전에, 그러니까 몹의 위치가 바뀌기 전에는 많이 했던 사냥터 중에 하나인데, 이제는, 어이구, 오방 터졌다. 이제는 요즘 잘 안 하는 추세란 말이죠. 좀 이렇게 오랜만에 들고 나온 모습이고, 자, 시작은 푸탱링으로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 다행히 2렙은 찍은 상태고, 자, 위습을 먼저 괴롭혀주는 HuG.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여기 아까 당했던 것 때문에 여기 확인해보죠. 그쵸? 예, 당했던 것 때문에. 얘도 그 빌드 쓰나? 해가지고. 노빌 사주고. 자, 밤 돼서 hide 하기 전에, 아, 방 hide 하겠다. 아, 약간 늦었어요. 어? 아, 실수죠. 아, 이거는 아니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부대정에 묶여있다 보니까 저 아처가 결국 트렌트랑 같이 사냥할 때 hide 풀어버렸죠. 자, 결과적으로 인텔 자체가 상대방 영웅한테 안 들어간다는 것도 굉장히 좋죠. 네. 나중에 섀도우 헌터한테도 저도 좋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꼭 이쪽은 나갈 때마다 항상 몹이 깨더라, 여기. 이쪽은 좀 덜 깨는 편인데 이쪽은 항상 깨더라고요. 몹이 약간 좀 대칭이 완벽하게 안 돼 있는 느낌도 있어요.
자, 결국 큰 몹을 잡고서 아이템을 먹어야 되는 건데 큰 몹 빼고 다 잡았네요. 자, 이거 빠지고. 아, 그런트가 수시로 이 멀티를 했나 안 했나 확인한 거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이번에는 어중간하게 막 무슨 투어를 하고서 뭐 어떻게 하겠냐면서 이상한 build 안 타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 build 자체도 이게 멀티가 빨랐어야 되는데 계속 견제당하니까 멀티 이제 올라가죠. 아, 노빌. 그 뺏긴 아이템이 결국 노빌이면은 또 아주, 예, 이가 갈리죠. 배가 아프고요. 그러면서 111. <laughs> 이또 우연히 또 들켰어 또 아처한테, 아이 블마한테. 자, 바로 hide 해야죠. 그냥 hide. 빨리 해야 돼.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Hide를. 아이 친구야, hide 했어야지. 아, 다른 거 <laughs> 컨트롤 하느라고 못 봐줬죠? 뭐 mirror image가 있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트리치소 자체는 되게 힘들어 보이고, 그냥 봤다는 것. 얘가 호를 올렸구나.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봤다는 거. 자, build가 2월지 2로어일지 못 짓는다. Lower. 예, 2 lower네요. 이러면. 뭐야, sentinel 업그레이드 했어요 이거를? 자원 그렇게 아까운걸?
Town is under siege.
아, 이거 sentinel 업그레이드 두 마리, 고작 두세 마리 뽑는데 sentinel 업그레이드 하는 거 진짜 낭비 같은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좀 비싼 게 아니거든요 이게? 되게 비싼데. 사실 좀 불편하다. 예, 불편하다 굉장히. 자, 그래서 도타 찍은 셔는 여기랑 여기 같이 사냥하면서, 예, 빠른 사냥.
아, 나이트엘프 너무 헤매요. 자, 그냥 바로 잡긴 하는데 아이템이라도 좀 좋은 게 나와줘야지 만회가 될 것 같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죠, 그렇구요. 이게 무난히 시원 3렙 시키면 이거 멀티 자원 제대로 돌아가기 전에 밀릴 것 같은데? 본전은 뽑을 수 있나요, 이거? 자, 이거 마저 잡으면 되죠. 그쵸? 두 마리 충분하죠? 안 잡고 그냥 바로 뛰나요? 바로 뛰어가지고 그냥 dispel로 트렌트 먹으면서 3렙 찍기? 나쁘진 않아요.
A town is under siege.
아니, 이 어중간한 build는 대체 뭐야? <laughs> 대체 뭡니까, 이거? 이게 멀티가 늦어지니까 이거 자체가 되게 애매해지죠. 지금 진짜 애매해지죠. 1로어 1, 1로어 1로어라뇨. 아, 본전 못 뽑았죠. 이거 340인데 이거. 자, illusion 덕분에 이게 진짜 hunt라고 생각을 하기 마련이거든요, 이게. 자, dispel 잘 들어갔고. 자, 독타 스킬이죠. 그쵸? 독타 스킬. 자, 키퍼도 언제든지 노려줄 수 있기 때문에 키퍼 조심해야 되고. 자, 그래도 돌리면서 빼주는 거 너무 좋구요. 아, 독타 5기. 자, 크리 스킬 그냥 찍어버려. 아, 살려주고, 돌리고, 아, 키퍼가 끊기고, 아, 키퍼가 끊기고. 끝났네요. 빌드가 이번에도 좀 애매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홀이 더 빨리 지어졌어야죠. GG. 이렇게 하면서 HuG가 C조에서는 승자조에서 2승 차지하면서 오늘의 예선을 마치네요.